할렐루야, 순복음함께하는교회 김종태 목사입니다. 말씀과 함께 오늘 10월 26일은 행하신 일을 기억하십시오. 이와 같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사야 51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가게 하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니이까. 어려움 속에서 응답을 기다릴 때 주님이 이미 베풀어 주신 기적을 묵상합니까? 시편 기자는 원수들에게 시련을 당하고 고난을 겪을 때 이렇게 절규합니다. 시편 7편 6절에서는 야훼여 진노하며 일어나소서. 내 적들에 맞서 일어나 싸워 주소서. 억울한 일을 당한 적이 있습니까? 인간적으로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 빠진 적이 있습니까? 시편 44편 23절에서도 보면 위기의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을 바라지만 하나님께서는 침묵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절규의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노아를 통해서 방주를 짓게 하시고 홍수에서 건지시지 않았습니까? 라고 기도하면 내면으로부터 위로가 올라옵니다. 이사야는 홍해 사건을 기억했습니다. 신약을 보면 예수님은 풍랑을 잠잠케 하셨고 귀신을 쫓아 주셨습니다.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시고 귀머거리의 귀를 들리게 하시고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시고 문둥병자를 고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을 기억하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위대한 일들을 묵상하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절규가 위로로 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우리 고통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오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말씀과 함께 김종태 목사였습니다. 10월 26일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며 기쁘고 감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